드라마 우리집 10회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문태호의 실체들이 공개가 되었고, 문태호는 사실 최재진의 가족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세나와 함께 접근을 해 그동안 재진의 가족들을 이용하고 있었는데요. 결국 다음 11회에서는 문태호의 실체들이 전부 밝혀지며 그렇게 문태호는 감옥에 들어가는 듯한 모습들이 나왔는데, 하지만 이세나는 문태호를 방패막으로 보내놓고 도망을 가는 것 같은데요. 노영원은 여기서 이세나를 부를 방법을 생각하게 되었는지 노영원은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장면들이 나왔는데, 여기서 노영원의 긴급 기자회견에 머리 긴 여성 한 명이 찾아왔는데요. 아마 해당 여성이 죽은 줄 알았던 이세나의 친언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실 이세나의 친언니는 자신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들키게 된다면 자신이 그날 이세나가 가족을 죽인 것을 목격한 유일한 목격자였기 때문에 그동안 죽은 것처럼 상황들을 꾸미고 얼굴들을 전부 성형하며 이세나의 곁에서 벗어나 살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진짜 살아있는 언니의 모습을 보게 된 이세나는 도망을 가려던 상황에 다시 기자회견장으로 찾아오게 될 것 같고, 진짜 언니를 보게 된 이세나의 모든 실체들이 세상에 밝혀지게 되면서 그렇게 이세나는 노영원이 준비한 덫에 제대로 걸려들게 될 것 같네요. 이세나 또한 친언니의 증언으로 모든 잘못들이 증명이 되면서 그렇게 이세나와 문태호는 평생 감옥에서 살아야 할 것 같고, 이렇게 저는 이세나의 친언니가 살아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